안녕하세요, 우까우까 가족 여러분. 제가 와이프한테 고급 요리인 척 아주 이상한 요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그게 오늘 드디어 택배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 요리가 뭐냐, 일단 여러분들 한번 이거 보시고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 엄청 커요. 이겁니다. 이게 뭐냐, 돼지불알이에요. <laughs> 돼지불알인데 이걸 와이프한테 해외에서 직접 수입한 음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고급 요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와이프 보고 맛있게 먹으라고 오늘 먹방을 찍을 거다. 와이프 먹방을 찍을 건데 자기가 먹고 난 후에 제가 이게 돼지 아니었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와이프의 반응을 볼 겁니다. 여러분 어떤 리액션이 나올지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안녕. 지금 돼지 고환을요 슬라이스해서 소금하고 후추랑 밑간을 해서 이따가 소금 구이를 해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고기도 그렇고 일단 열에 가해지면 이게 수축이 엄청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큼직큼직하게 좀 썰도록 하겠습니다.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구워서 이제 고소하게 참기름을 넣고 좀 구워서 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해외에서 아주 유명하고 구하기 힘든 음식을 제가 요리를 했어요. 왜 했냐?
음.
사실 그동안 몰카로 <laughs> 너무 많이 당하셨잖아요.
아, 이것도 몰카 같은데? 음,
그래서 제가 고생하셨으니까 맛있게 음식 드시라고 오늘은 약간 뭐라 그러지?
음.
로맨스 컨셉이라고 할까?
아니, 근데 집에 오자마자 배가 고프긴 해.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걸 구웠어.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얘기 아니에요.
뭐 이상한 거 넣은 거 아니야?
제가 열을 걸려서 받은 거예요, 택배로.
근데
해외 특수고기예요.
맛은 있어 보이는데,
네, 거기에 마늘 기름장을 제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약간 사랑스럽게 먹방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아셨죠?
아니, 하도 당하니까 이것도 뭔가 이상한 걸 뿌리지 않았을까.
<laughs> 아니에요. 자, 맛있게 드시고 그동안 몰카 당하냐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아, 다 구운 거예요. 다 익은 거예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갈색은 저기 눌러붙은 걸 거야 아마. 그러니까 먹방이니까 드시면서 맛과 향과 음미 이렇게 어떤 식으로 좀 얘기를 좀 재밌게 먹어보세요 한번.
그래? 그래?
식감은 어떻고 맛은 어떻고.
식감은 되게,
약간 먹방하는 느낌으로 좀 재밌게 좀 해보세요.
<laughs> 네.
일단 먹었는데 되게 부드러워요.
아, 그래요?
오, 되게 부드러운데? 뭐지?
그리고 내가 몇 시간 전부터 간을 좀 해놨어.
응.
밑간을.
그래?
그리고 거기 소스에 마늘 소스를 찍어 먹어야 돼.
아, 근데 이거
원래 미국 요리인데 미국 요리처럼 할 수가 없는 게 이제 그 재료를 다 구하기가 힘드니까.
아, 그래? 난 부드러워서 이가 시원찮은 사람도 <laughs> 먹을 수 있겠어.
아, 그래요?
<laughs> 아, 되게 부드러워. 맛있는데?
근데 그거는 밥이랑 같이 먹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해서 생으로 먹는 게 원래 와인이라.
응. 이게? 이게?
원래 와인에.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이렇게 고기로 구워서 한국 사람들은 많이 안 먹잖아.
그냥 뭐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 것 같기도 하고.
뭘 많이 먹어봐 이 사람아. 한국에서 구하기가 힘든 건데.
구하기 힘들다고?
열흘 걸렸다니까.
열흘 걸렸다고?
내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관세 다 해가지고 받은 거야.
주민등록번호?
해외에서 받은 거 주민등록번호를 넣어야지.
근데
그러니까 뭐 고기 맛이 어떻고 어떤 고기 느낌인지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해보세요.
여보. 응, 아니 고기가 부드러운 데가 있는데 살짝 질긴
아, 그게 막 때문에 그래. 막 우리 갈매기살 같은 거 그때 우리 여행 갔었을 때 막 내 제거를 안 해서.
막이 있어? 응, 응. 근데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아니 그냥 되게 부드럽고 고소해.
그거는 좀 괜찮아?
뭐 이거?
마늘 소스? 마늘 일부러 조금만 넣었거든?
괜찮아. 근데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갔다 얘.
아, 그래?
아, 근데 괜찮은데? 뭐지? 갑자기 왜 나한테 이걸 먹었지?
왜냐면 사람들이 구독자분들이 맨날 식빵이 뭐 그만 괴롭히라고 하니까 <laughs> 오늘 좀 맛있는 거 좀 해주면서.
응. 음? <laughs> 맛있네. 같이 드세요.
<laughs>
<laughs> 맛은 있는데? 배고파서 그런가?
아, 음식 자체가 맛있는 거라 그런 거지. 그래서 몇 개 사다 놨으니까 4개 온 거야.
자기도 먹었어?
그러니까 오늘 하나 했으니까 3개 소분해서 넣어놨거든? 하나씩 먹으면 돼, 꺼내서.
놔두면 자기가 또 술안주로 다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슬라이스해서 밑간 좀 쳐놓고 구워서 먹으면 돼.
그래? 어? 근데 무슨 고기지?
아, 좋은 고기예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나라에 있는 고기야?
아니, 없어.
없어?
그러니까 저기 저 뭐야, 해외 배송으로 받은 거라니까.
우리나라에 없는데 뭐가 없지?
좀 맛있게 먹방 좀 해주세요.
맛있어. 막,
두세 개씩 퍽퍽 집으면서 아, 맛있겠다, 나도 사 먹어야지, 그런 느낌이 좀 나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사 먹으려면 또 가입해야 되잖아. 근데
가입은 아니지.
아, 아,
그냥 찾아가지고 구매하기만 되니까.
맛있어.
<clears throat>
드세요. 아, 이거 먹을래?
난 먹었어.
먹었다고?
다 먹어?
다 먹어. 그럼 냉길 거야?
나 밥이랑 먹으면 안 돼?
아, 그냥 그건 생으로 먹어야 된대.
그래?
잘 먹는다. 배고파서 그런가?
아니, 맛은 있어.
맛있긴 괜찮지.
응.
잘 먹는다, 야. 야, 근데 너무 짠 거 아니니? 그렇게 마늘을 좀 더 넣을 걸 그랬나 봐, 그치?
아니야, 조금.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다 소금을 너무 넣었어. 기름, 봐봐. 기름이 없이 소금이야, 소금, 소금.
걸쭉하긴 하네.
아, 짜, 안 돼.
몇 개 남았어? 다 먹었네.
네. 조금 느끼하진 않은데 김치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
응.
김치 거기 있잖아. 꺼내놨잖아. 먹어.
아니, 자기가 이것만 먹어.
아, 다 먹었으니까?
응. 김치는 좀 따로 먹어야지.
잘 먹네. 하나 더 구워줄까?
고기, 김치 먹어야지.
김치? 어때요? 그 이제 후기를 남겨주시고.
후기 남기면 뭐 더 1+1인가?
아니,
맛있어.
전체적으로 음식 맛이 어땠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한번 해주세요.
간도 잘 됐네요. 간 자기가 다 한 거야?
안 돼, 안 돼. 식감이나 이런 것도 다 괜찮아? 부드럽긴 해?
응, 아까 이거 부드럽고.
응. 그거
응. 왜?
여기 꺼내놨어.
뭐야?
자기가 먹는 게 이거야.
이게 뭐야?
봐봐. 소분 해놨으니까. 만져봐. 뭔가. 고기야. 뭔지 알아?
그렇지.
돼지불알.
진짜? 진짜? 이게 샀어?
<laughs> 사치. 돼지불알.
돼지가 유명하다고? 아이씨.
아니, 돼지불알 이렇게 맛있게 먹는 여자는 또 처음 보네, 태어나가지고. 어? <laughs> 맛있지?
진짜 이게 돼지불알이라고?
어.
아이씨. 어쩐지. 갑자기 무슨 고기를
아니, 맛있게 잘 먹더만 왜? 어?
갑자기 이제 토가.
아니, 나도 돼지불알 처음 봤는데 엄청 크더라고. 그 아까 그래.
진짜요?
그 아까
이게 하나야? 불 하나?
어 질기다 그랬잖아.
그럼 불 4개 산 거야?
<laughs> 아까 질기다 그런 거 있지? 그게 <laughs> 불알막이야, 불알막. 돼지불알을 세상에서 제일 맛있게 먹는 중이야.
아씨, 이 새끼 씨 불알이다 불알.
맛있게 드셨으니까 됐어요. 다음에 또 기대하세요.